안녕하세요. 이 구도는 너무 오랜만인데요. 여기는 제 한국 집입니다. 드디어 한국에 왔고요. 한국에 도착해서 뭔가 제대로 켜보는 첫 영상입니다. 제가 어제 엽떡을 먹고 또 김치만두도 먹었더니 얼굴이 너무 부었는데 <laughs> 오늘이 월요일인데 어제 12시, 낮 12시에 도착해서 바로 일정이 있었어서 그 일정 갔다가 완전 뻗어서 자고 <laughs> 시차 적응을 못해서 오늘 오후에 일어나고 그래서 또 밤을 새고 <laughs> 살짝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이 어제 같고 어제가 오늘 같은데 아무튼 오늘은 대체 공휴일이고 그래서 민석이가 외출을 나오는 날이에요. 진짜 2개월? 2개월, 2, 3개월 만에 보는 건데 이것저것 준비를 했거든요. 독일 갔다 와서 주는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뭘 준비했냐면 짜잔! 이거는 유명한 날 근육 크림이고 민석이가 요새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는데 이게 살짝 근육 뭉치고 근육통 있는 곳에 발라주면 마사지 크림처럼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고 다음은 <laughs> 이거 킨더 카드. 유럽에서 파는 킨더 종류라고 하는데 맛보라고 한번 사봤고 짜잔! 완전 국물템 미볼리스 발포 비타민입니다. 제가 먹어봤을 때 이 두 개가 제일 맛있어서 이 맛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완전 독일에서 처음 먹어보고 반한 과일 티거든요? 너무 맛있어. 사실 지금도 옆에 만들어놨는데 짜잔! 바로 이 티입니다. 그리고 짜잔! 이것도 유럽에서만 팔고 있는 하리보 젤리입니다. 이거 맛있어요. 짜잔! 이것도 독일에서 팔고 있던 딸기 치즈케이크 초콜릿입니다. 이렇게 소개하니까 <laughs> 면회 브이로그 찍는 것 같네요. 면회 브이로그 감성 진짜 오랜만이잖아? 짜잔! 프라하에서 사온 요 티예요. 보이시나요? <laughs> 멘트가 아주 찰떡콩떡이잖아요. 친구들이 프라하 여행을 갔다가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정보를 물어가지고 저도 <laughs> 프라하 여행을 갔을 때 민석이 주려고 똑같이 샀습니다. 손민수 했어요. 얘들아, 이걸 보고 있다면 고마워. 짜잔! 바로바로 독일 국민 과자인 밀크 픽업입니다. 민석이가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먹으라고 사왔고 이제 유럽에서 사온 건 끝이고 다음은 좀 화장품 같은 것들인데 짜잔! TS라는 브랜드에서 시딩 주신 클렌저랑 세럼이랑 선크림들이에요. 근데 뭔가 민석이가 피부 관리에 관심 진짜 많은 거 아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좀 시딩 받은 거 있다고 하니까 자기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져가서 써보게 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민석이가 피부 관리에 관심 진짜 많거든요. 영상 <laughs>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날 피부 막 신경 쓰고 막 영상을 피부 어떻게 지키는지 맨날 막 스트레스 받아 하고 막 그러는데, 이거는 그 VT 리들샷 관련 제품들인데 세럼이랑 앰플 같은 것들 있는데 민석이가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 거 말고 진짜 찐으로 된 거 한번 <laughs> 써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늘 한번 써보라고 가져갈 거고요. 이거 팩들도 엄청 많이 챙겨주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민석이가 또 써보고 싶다고 해서 한번 써보고 그래, 네 후기를 말해봐라 하려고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짜잔, 이거 넘버즈인에서 시딩 주신 건데 넘버즈인 팩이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민석이가 제가 넘버즈인 시딩 받은 거 있다고 얘기하자마자 넘버즈인? 이러면서 <laughs> 자기 그 팩을 요새 사려고 하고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가져갑니다. 저는 오늘 민석이 만나기 전날이니까 이거 1번 제가 미리 써봤는데 어떤가요? 사실 제가 비행을 거의 한 이동시간 다 합쳐서 한 20시간 넘게 해가지고 피부가 완전 난리가 났었는데 그래도 이거 하니까 좀 광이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실 조금 늦었거든요? 아, 그리고 바로바로 편지인데요. 교환학생을 어떻게 보면 민석이가 기다려준 거잖아요. 그래서 기다려준 게 고맙다고 편지를 한번 써봤습니다. 이게 완전 서프라이즈거든요? 그래서 저 오늘 이거 서프라이즈로 한번 편지를 줘볼 생각입니다. 사실 민석이가 서프라이즈 편지 주기 진짜 잘해요. 입대했을 때도 저한테 서프라이즈 편지 주고 가서 <laughs> 완전 저를 펑펑 울렸었고, 교환학생 갈 때도 또 서프라이즈로 편지를 넣어놓고 가가지고 또 비행기에서 저를 울렸는데, 저는 한 번도 그런 서프라이즈 성공을 잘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진짜 성공을 해보려고 합니다. 성공하는지 잘 지켜봐주세요. 아무튼 이제 진짜 끝이고 나가볼게요. 빨리, 너무 늦었어. 그리고 요 패딩을 입었어요. 아니, 제가 그 독일에서 제 옷들을 거의 한 20kg를 택배를 붙였어요, 한국까지. 그래가지고 그 택배가 아직 도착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거기 제 겨울 아우터들이 다 있는데, 그래서 집에 있는 건 저 퍼자켓이랑 제가 맨날 입는 그 애착 흰 털 패딩 아세요? 그것뿐인 거예요. 근데 퍼자켓은 민석이가 별로 <laughs> 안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저도 좀 많이 입어서 질리기도 했고, 그래서 입기가 싫고, 그 흰색 패딩은 진짜 겨울 내내 입어가지고 그걸 제가 거의 한 3년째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오늘 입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질려. 그래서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laughs> 입던 그냥 패딩을 꺼내와서 입었고, 짜잔! 이 가방은 런던 노팅힐에서 산 것입니다. 어떤가요? 예쁘지 않나요? 아무튼 그래서 얼른 나와볼게요. 근데 오늘 속눈썹을 붙일지 말지 고민이에요. 뭔가 붙이다가 안 붙이니까 좀 허전한데 잘 못 붙이겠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나와볼게요. 여러분, 눈이 왔어요. 대박. 뭔가 집에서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 <laughs> 한국 온 게 실감이 잘 안 났거든요. 근데 딱 지하철 타자마자 꽉 차 있는 사람들 보고 실감 확 났습니다. 진짜 실감이 확 났다는 점. 그리고 눈 와서 앞머리 한 거 다 풀렸어요. 하필 우리 재회의 날 이렇게 눈이 펑펑 오다니. 앞머리 우득할겨. 여러분, 여러분, 상병, 상병. <laughs> 미쳤어, 미쳤어.
가자.
저희는 감격의 재회를 하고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아니.
연속 상병이에요, 상병.
상병 5개.
오호봉. 무려 오호봉. 예. 얼마 만에 투샷?
나 피부 어때?
좋아. 아, 그 피부 정말 왔어.
제가 얼마 전에 훈련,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laughs> 아까 영상 찍었구만.
응.
제가 얼마 전에 훈련을 갔다 왔는데 피부가 뒤집어졌거든요.
아니, 괜찮은데 자꾸 막 뒤집어진다고. 오자마자 완전 거하게 시켰고요. 핫도그부터 먹고 들어갈게요. 여러분, 영화관 왔는데 영화 시작 시간이 됐는데도 아무도 없어요.
지금 9시 50분인데 45분 시작인데 영화는.
뭐지? 여기 맞는데? 맞지 않아, 여기?
맞아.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알고 보니 그냥 제가 잘못 본 거였어요.
우리 주식인 우리나라.
영화 끝.
재밌는디?
재밌었어. 미키. 짜잔! <laughs> 바로 이것입니다. 자, 먼저 유럽에서 사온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발포 비타민.
내 거야?
자몽이 제일 맛있어.
그래? 레몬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야.
DMO.
<laughs> 짜잔!
이건 뭐야?
이것은 말 근육 크림인데요.
예? <laughs>
<laughs> 아니, 근육 뭉친 거나 좀 근육통 있는 곳에 이렇게 바르고 마사지 크림처럼 이렇게 하래.
아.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여기도 DM 유명템이.
좋은데? 완전 좋은데요?
히히. 짜잔! <laughs> <laughs> 민석이가 좋아하는 픽업.
제가 저번에 독일 가서 제일 많이 먹었던 과자.
진짜 제일 많이 먹었죠.
이게 제일 맛있는데 놀랍게도 이게 CU에 저번에 팔았어.
왜 CU에서 비싸다며?
근데 이게 여기 안에 몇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 낱개로 하나가 막 2, 3천 원인가 막 그랬어.
응. 비싸 비싸. 짜잔, 이거는 한국에서 안 파는 하리보 젤리.
한 입 먹었구만.
짜잔. <laughs>
<laughs> 밀카?
원락 있는 초콜릿.
오, 딸기향. 우리 PX에도 밀카 있어. 근데 그냥 기본 밀카.
오, 진짜? <laughs> 짜잔.
뭐야 이건. <laughs>
<laughs> 멘트를 읽어보시라.
Someone who loves me. <laughs> 이거 볼까 지금? 너무 군발이잖아. 저녁하고 많이 입어야겠다.
좀 있죠. <laughs> 그리고 약간 이것도 킨더 독일에서 파는 걸 사왔는데 좀 다 부서졌어.
저 2kg 쪘어요.
아, 대박이에요.
입대 전이랑 비교하면 7kg 쪘나?
아, 대박. 나도인데?
근데 지금도 이렇게 말랐어. 지금 진짜 팔이 두꺼워져야 되는데.
아니야, 자기야. 응. <laughs> 보여드려봐.
아, 싫어.
아, 이렇게 해봐, 이렇게.
<laughs> 아, 나 우리 운동하면서도 잘 안 해, 이런 거.
오는 이거 해야.
운동하는 애들한테도 잘 안 해. 안 돼.
짜잔, 이거 제 최애 티. 아침에도 마셨던 거. 이거 정말 맛있어. 이거 꼭 먹어보도록 해.
그래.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받은 것들. 이거 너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어?
아니,
요거 유명한 거 아니야? 3번. 어? 나이아신아마이드. 내가 최근에 산 거야.
아는 거야? 오.
성분, 유명한 성분이야.
팩클렌저랑 세라마이드 크림, 그리고 리들샷 팩들.
어허. 음.
또 오늘 써보고 싶은 거 있으면 써보도록 할게요.
제가 리들샷 다이소 걸로 사서 지금 쓰고 있거든요. 확실히 뭔가 좋아진 느낌 들어.
네. 그리고 제가 아침에 쓴 넘버즈인 일반 팩. 짜잔, 이거 넘버즈인 팩들이에요. 여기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있는데 살짝 시험지 컨셉이야.
오. 오.
이렇게. 근데 민석이가 3번 팩을 그렇게 써보고 싶다는 거 있죠? 바로 이 3번 결세럼 팩.
요게 모공에 되게 효과가 좋대.
나보다 더 잘 알아, 무슨.
제가 넘버즈인 최근에 좀 관심 있게 보는 브랜드인데 미쳤다.
민석이 써보고 후기를 들어보고 좋으면 대량 구매해서 써야겠어.
전 진짜 나 이거 오늘 올영 가서 살려 했었어.
진짜? 대박.
응.
<laughs> 맞아. 권민석 메모장에도 적어놨었어요. wishlist로. 아무튼 이렇게 언박싱 끝!
그리고 미키 17 완전 추천합니다.
아니 전 평가가 막 그렇게 좀 엇갈리던데 호불호가.
근데 좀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건가?
근데 저는 이게 내 성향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너무 심오한 약간 그런 거 내가 못 즐기거든?
사람들이.
근데 딱 그 정도까지 안 가서 좋았어.
마음이 좀 이렇게 착잡해지긴 한데 딱 지금 시대에 필요한 영화.
응.
로버트 패틴슨이 잘생겼어. 이거 스토리 올리겠다고 예쁘게 세팅하고 있어요. <laughs> 완전 웃겨.
네.
메가커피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이게 3,500원인가 그래요. 진짜 믿기지 않는 한국의 카페 가격. 진짜 독일이었다? 이거 한 7유로 했을 듯. 인정? <laughs> 웃겨.
어떻게 찍어야 되지?
<laughs> 잘 찍어보셔. <laughs> 귀여워.
어때?
<laughs> 좋아. 올려, 올려. <laughs> 티셔츠를 깜빡해서.
이렇게?
그래? 다시 찍는 중. 멘트 고민하는 게 진짜 웃김. 지금 무려 10분째 이러고 있답니다.
귀여워. 올라와.
<laughs>
꿀탱.
아니, 그런 말도 쓰지 마.
아 이런 거만.
3월 출타 계획을 짜는 중입니다.
근데 저도 상병 5호봉이기 때문에.
오호봉. 저는 상병 오호봉 곰신. 저도 이제 땀 좀 찼다 이 말이죠. 인정?
인정.
저희는 메가커피에서 배가 좀 꺼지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배가 고파. 배가 불러.
아, 근데 얘 때문에 배 차.
진짜?
얘 때문에 배가 더 차는 느낌.
안 돼. 아, 시원타. 양쪽 다, 양쪽 다.
머리 앞으로 해봐봐. 안 보여.
오, 시원해. 달라, 달라. 아니, 제가 사실 차 적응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졸려서 민서가 자꾸 집에 가래요.
집에 가라가 아니고 좀 일찍 가라. 제가 21시 복귀인데 여기서 부대까지 한 넉넉 잡아서 1시간 전에 출발을 할 거란 말이죠.
졸려. 네.
근데 그러면은 저녁 8시까지 여기 있는 건데 그럼 도무지 그때까지 버틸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아니에요.
네, 수영이 힘들어서 완전 죽어 하려는데.
No, no. 60일 만에 재회. 짜잔! 우거지 뼈다귀 전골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다. 아하.
이거지. 볼륨 있는 비주얼. 와줘서 고마워. 웃겨. <laughs> 짜잔, 인생 네컷 찍었어요. 커플 프레임. <laughs> 아니 여러분, 사진까지 찍고 나왔는데 감자탕 집에서 정말 레전드 사건이 있었어요. 무엇이죠?
제가 또 군복을 지금 입고 있어서 옆에 테이블 분들이 제가 군인인 걸 아셨어요.
응,
근데 딱히 뭐 저희한테 별 말씀이 없으셨는데 갑자기 그분들이 나가고 나서 한 1, 2분 있다가 직원분들이 오셔서 그 옆에 테이블에서 같이 계산해주고 가셨다고.
응, 응, 응. 맞아요.
그래서 저희 그냥
편하게 먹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직원분이.
이게 인터넷에서만 보던 진짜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군인 되고 나서 짜잘짜잘한 뭐 박카스, 마이쮸 이런 서비스는 받아봤었는데 이렇게 막 대신 계산해 주시고
마이크. 그러니까요. 감자탕을 통째로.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진짜 또 맛도 지대로 맛있어가지고 진짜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가요. 안녕.
안녕.
너무 추워. 저희는 기차역에 왔어요.
쑤민이 이제 가는 지하철역.
안녕, 안녕.
완전 완벽한 하루였어.
완벽, 완벽. 별거 안 했는데? 아주 힐링.
여유 완전 여유.
아주 여유.
I'll meet you where the water meets the earth we cling to.
이리와.
If you wanna find the edge, I'll come too. I could run around this world all day with you, weightless, floating through the day. Trust that.